등록만 하면 바로 팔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환제품인데요. 환제품이 경쟁에서 굉장히 자유롭다 이겁니다. 우리는 스마트스토어 판매를 하면서 지금 가장 어려운 것은 경쟁 과열 시대에 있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내 상품을 올려놔도 내 상품을 찾기가 어렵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나만 팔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그 부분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전략적인 부분을 지난 시간에도 그 지난 시간에도 이제 여러 가지를 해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를 유튜브에서 정든팜 검색해가지고 영상을 하나하나를 차곡차곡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노하우, 그냥 하나 이렇게 보고서나 그냥 들으면은 그럴듯 하면서도 자기가 실행할 부분이 막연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무엇을 팔것인가, 그 다음에 어떻게 팔것인가, 이 부분을 큰 맥락으로 그려놓고 큰 그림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무엇을 팔것인가, 일단은 고객을 만들어야죠. 여러분 상품을 단 한 번이라도 구매한 사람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10,000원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한 3, 4천 원에 가져다가 한 7, 8천 원에 팔 수 있는 상품을 일단은 팔아야 합니다. 그 부분은 고객이 심도 있게 그 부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그 부분으로 막 확장 해석을 많이 안 하고 그냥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단 한 번이라도 내 상품을 구매한 사람이 내 스마트 스토어에 차곡차곡 쌓였을 때 나중에 내가 단골 고객을 위한 마케팅이라든가 뭐 이벤트 행사라든가 이런 부분을 할 수가 있고, 그 한 번 샀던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이제 다가와서 산양유 단백질 같은 좀 가격이 나가는 부분도 살 수 있고, 글루타치온도 살 수 있고, 콘드로이친도 살 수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낮은 가격, 뭐 3,000원짜리, 4,000원짜리를 갖다가 이제 팔으면은 마진이 없죠. 막 한 100개 팔았는데, 그러니까 어느 아파트 단지에서 단체로 주문을 했다 이겁니다. 40개 막 80개 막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총 금액에서 얼마가 나오지가 않아요. 비싼 <laughs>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막 단가가 크지 않으면 마진도 적은 거죠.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편의점 알바해도 1시간이면 얼마 나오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데 그것이 오늘 얘기할, 그러니까 제일 쉬운 상품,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제일 싼 제품을 일단 한번 팔아보고 고객을 50명이나 100명 정도라 일단 확보를 했다면 그 다음에 진행해야 할 부분은 환제품입니다. 다른 데가 많이 없어요. 우리도 가끔 이게 만들어 놓다가 이제 중간에 떨어져요. 왜? 이거 환제품 한꺼번에 뭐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 그 공정 과정이 또 한 번 있는 거죠. 분말에서, 그러니까 원물에서 분말로, 분말에서 환으로 이렇게 넘어오는데, 분말에서 환으로 넘어오는 이 과정에서 조금 약간의 시간차 공격이 흐트러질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환제품은 다른 데서 많이 취급을 안 해요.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광고를 하는 시스템, 건강 기능식품을 판매하는 시스템, 이런 부분에서 환제품을 취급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겁니다. 그래서 환제품은 나갑니다. 아니면 환제품을 높은 시각으로 쳐다본다면 하드 케이스에 막 고급 환 들어가는 거 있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단가가 높아져서 판매하기가 어렵고요. 약초의 개념으로 이제 들어와서 그 부분으로 본다면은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정든팜에서 판매하고 있는 환 제품은 그냥 분말을 환 형태로 바꿔놓은 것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뛰어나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 등록하면 파는 거예요. 그리고 구매한 사람은 편하니까 그냥 또 다음 달에 또 구매를 하는 거예요. 재구매율이 굉장히 좋다 이겁니다. 편한 거에 한번 익숙해지잖아요. 옛날 뭐 그냥 몸빼바지 있잖아요. 옛날 추리닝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수의 표본인 막 옛날 만화가게 라떼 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백수의 표본 이런 부분들이 그냥 노란 추리닝 그거 하나 입고서 그냥 버티잖아요. 그런 사람이 양복 입기 굉장히 힘들어하는 겁니다. 편한 거에 한번 익숙해지잖아요. 환에 한번 익숙해지면 분말 가루 못 먹습니다. 그래서 깔끔하죠. 노니환. 양배추를 먹는데 심까지 먹어야죠. 우리가 삼겹살 먹을 때 중간에 잘라내 가지고 그냥 버리는 거, 그 부분을 먹어줘야 하는데 그 부분을 안 먹고, 그리고 삼겹살 <laughs> 먹을 때 삶아서 먹잖아요. 생으로 먹어야 건강에 좋은데. 그래가지고 양배추와는 심지도 먹어야 하고 생으로 먹어야 하고, 이 부분을 적합하게 맞춰준 것이 양배추 환이죠. 노니환도 그렇습니다. 노니 원물 냄새가 엄청나게 고약스럽죠. 그 냄새 고약하니까 그 부분을 환으로 그냥 편안하게 먹는 겁니다. 다른 거 뭐 있어요? 보스웰리아 환. 보스웰리아, 막 주전자에다 언제 끓여가지고 옆에 막 눌러붙고 막 이런 부분을 어떻게 먹습니까? 그냥 환으로 그냥 먹는 거죠. 가볍게. 정수기 위에다 올려놓고 가볍게 그냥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무조건 팔리는 상품이에요. 상세 페이지에는 정말 먹기 편합니다. 이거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으셨나요? 먹기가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이건 그냥 정수기 위에 올려놓고 그냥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냥 막 팔리는 거예요.
이 제품으로 판매를 한 다음에 여러분은 지금 TV에 광고에 엄지의 제왕, 천기누설 막 이런 데 막 나오는 것들 있죠. 글루타치온, 콘드로이친 막 이런 것들. 이런 걸 먼저 시작을 할 수가 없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이 영상은 전체적인 정든팜에 들어오는 대중적인 부분을 봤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도 콘드로이친 팔고 글루타치온 팔고 메스틱 팔고 다 팝니다. 그걸 또 잘 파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은 잘 못 파는 분들, 이제 시작하는 분들, 개념을 잡아가는 분들, 아니면 이제 더 성장해야 할 분들, 이런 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밑바닥 부분을, 그 근본적인 부분을 알아야 그 다음에 상품 판매를 한다는 것이죠. 글루타치온, 콘드로이친 팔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 주목할 것은 3,000원짜리 갖다가 7,000원에 팔고, 그래서 기본 고객을 만들고 그 다음에 주력할 것이 환제품을 팔으라는 겁니다. 어떻게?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사업자 회원 가입하고 돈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사업자 회원 가입하고 썸네일 상세 페이지로 물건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본사에서 다 직발송을 해드립니다. 쿠팡에 스마트스토어에 그냥 판매만 하세요. 대전에 있는 분들은 그냥 놀러 오세요. 얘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바쁠 때 오지 마시고 가급적 화수, 목, 금 오전 시간에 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멀리에서는 홈페이지 상단에 보면 카톡 상담 있어요. 카톡 상담으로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24시간 안에 거의 빨리빨리 답변을 드립니다. 오늘은 환제품, 이건 무조건 팔리는 상품이에요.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설명하기도 굉장히 편하잖아요. 굉장히 편합니다. 편한 만큼 익숙해지는 거죠. 지난 시간에 유튜브 강의 제가 좀 해드렸잖아요. 제가 누구를 막 가르치고 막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무조건 판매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유튜브에다가 10,000원짜리 저희 망고젤리 막 같은 거 손쉽게 그냥 설명 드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고객을 100명 정도 만들고 지금 막 건강기능식품 막 판매한다고 월 100만원씩 광고비 막 지출하면서 이렇게 파는 분들 있잖아요. 레벨을 거기에다 나중에 맞출 수 있는 부분까지는 끌어올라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제 영상 뭐 오늘 것만 보지 마시고 그 한꺼번에 몰아보기 그 부분도 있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가지고 한번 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 정든팜 아니면 길앤뜰, 왜 두 가지로 나눠놨냐? 위탁 판매는 똑같은 상품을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눠놓은 겁니다. 제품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계속해서 해드릴 거고요. 상품 이야기도 계속 할 거니까 네이버에서 정든팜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